하기에 만약에 대법원에서 나온 전원합의체의 어떤 과정 자체가 우리가 납득할 만한, 그리고 그동안의 대법원의 전원합의체의 그 신중함대로 갔다면 이 이야기를 할 건덕지도 없었겠죠. 그런 점에서 어, 나름의 근거를 가지고 합리적으로 비판을 하고 있다.
전원 합의체에서 십 대 이거든요. 이건 압도적인 겁니다. 그다음에 그 두 분이 있지 않습니까? 두 분은 분명히 백그라운드가 분명한 분입니다. 무슨 연구에 무슨 연구에. 공교롭게도. 이거 그다음에 일 심에서도 유죄 받았죠. 이 심이 오히려 이상한 겁니다. 논리적으로 완전히 오류가. 그래서 이거는 이 재판 이거는 너무나 명확한 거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가지고 빨리 했다고. 선거법 재판은 원래 육삼삼 원칙입니다. 아, 이걸 늦게 하는 게 문제지. 빨리 했다고 그걸 부당하다고 얘기하는 게 마치 문제가 말, 말이 됩니까 이게?
네. 저도 뭐 한마디만 보태면.
그다음 선거법이라는 게 뭡니까? 반칙한 사람들 다음 선거에 못 나오게 할 취지로 만든 게 선거법인데 그걸 빨리 했다라고 지금 앉아가지고 그게 무슨 뭐 말이 안 된다. 저는 이렇게 전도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게 우리나라 젊은이들한테 어떻게 비칠까?
알았습니다.
그럼 나라의 도덕성이 뭐가 될까?